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요?
무통.
무통.
Epidural.
아, 나 할 말 너무 많아.
아니 무통 뭐라며.
무통의 늪.
무통의 늪.
뭐?
제목, 제목은 무통의 늪.
응. 근데 꼭 셋이
늪이.
어? 이거 비지엠 깔아주면 안 돼요?
이렇게 아니
그 서태지 노래 죽음의 늪.
늪, 늪. 어, 그거야? 나는 왜 늪, 그 사번, 무슨, 무슨 관석의 늪.
<laughs> 어, 설마 그 조관우의 늪?
어, 저거 늪.
그거 말고.
왜?
그거 돈 내야 돼.
아, 그래. 아, 그래.
저 사실 무통의 늪은 둘라쌤들한테 얘기 들은 게 저도 처, 처음 거의. 왜냐면 일반 병원 다녔을 때는 무통의 늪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었어.
어, 맞다.
그냥 두 시간에 한 번씩 약 주고 만약에
아, 약을 정기적으로 줘요?
네.
아 그럼요. 두 시간 되면 약발이 떨어져요.
네.
그러면 아프거든요. 그럼 또 다시 주고 아니면 이거 이 방법 말고 그냥
응.
맞아.
continuous하게 계속적으로 약 들어가게 하는 약도 있어요.
어.
맞아.
요즘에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
조금씩 조금씩.
그럼 아플 겨를이 없어? 진통을 할 때 아플 겨를이 없어?
어, 어, 어.
아플 겨를? 아프지 않냐고?
응.
아프지 않죠. 왜냐면 하반신이 못 느껴지는 거예요. 안, 그냥 아픔이 그냥 아예 없어지는 거죠. 근데 운, 운동할 수는 있어. 움직일 수는 있어.
근데 왜 늪이라고 그럴까?
요즘에 무통 천국이란 말도 있는데.
그리고 자연분만 하고 싶은 욕심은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싶은데 아, 자기가 아파서는 못 이렇게 못 하겠고
음.
음.
무통을 맞으면 난 기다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자기가 아팠을 때는 지금 분명히 수술해달라고 했던 사람도 무통만 딱 맞으면 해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좀 기다려보겠다고.
음. 그치, 그치. 어, 근데, 어.
그리고 두 시간 정도 지나가면 또 너무 아프니까 또 다시 무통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하면 아기는 도대체 어느 정도 시간 동안을 안에서 기다려야 되는지 뭐 이게 이제 늪이라는 거죠.
또 오고. 응.
이 아픔이 일부터 이부터 삼부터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무통 끊으면 갑자기 팔을 만나는 거야.
음.
그건 나도 재간 없다.
맞아. 그러니까.
<laughs> 재간 없다.
그러니까. 그래서 늪이라는 거 한 번 시작하면 그래서 끊을
못해.
아니 근데 아니
수가 없어.
가 어쨌든 아기를 낳는 건 엄마하고 아기가 한 팀이잖아.
뱃속에서
같이 와야 되는데 아기 진통을 하다 보면 이렇게 밑으로 힘이 들어가진다거나 뭔가 이렇게 느낌이 매번 다르잖아요. 매번 똑같은 느낌으로 가지 않는다고. 근데 그 아기를 낳았을 때 생각을 해보면 그 내가 산모들하고도 얘기를 해봐도 그러면 무통을 하게 되면 엄마는 아기하고 합의일체가 안 돼.
맞아.
아기는 아기대로 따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기는 막 지쳐가지고 나중에 막 되게 힘들게 나오고 아기가 막 다 지쳐서 있어요. 근데 엄마 같은 경우는 되게 평화로운 거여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 무통을 처음 접했을 때 되게 충격받았던 게 뭐였냐면 엄마는 되게 평화로운데 진통은 계속 오고 있으니까 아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맥박수가 계속 왔다 갔다 들락달락 하는데 무슨 그 냄비 끓었나 보듯이 이렇게 들쳐서 아기 얼마나 나왔나 뚜껑을 열어보듯이 이렇게 펼쳐보더니 음 진행이 많이 됐네요. 아기가 보여요. 이렇게 하는데 보, 아기가 보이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엄마는. 근데 아기는 아기의 사투는 그래프로 계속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아기가 완전히 나 피퍼러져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예전에 나 역시도 난 정말 겁이 많은 산모였거든. 그래서 아기를 낳을 때 그 아픈 게 제일 무서워. 우리 다 아픈 게 무섭잖아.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는 나는 무통 맞을 거야 했더니 엄마가 하는 말이 아기랑 같이 엄마랑 힘을 합쳐서 같이 밀어내고 힘을 줘서 다시 도둑, 다독여주고 나와야 되는데 아기가 죽던 말던 니만 안 아프면 다냐 이년아 이러더라고.
<laughs>
그러면 어.
아니 근데 이제 호르몬상으로도 그래요. 엄마가 아픔을 느끼면 아플 때 나오는 호르몬이 있거든요.
음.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고 이게 몰핀하고 같은 그 통증을 어, 통증을 감소시켜주는 호르몬이잖아요.
그래서 이겨내는.
근데 엄마가 어쨌든 그런 호르몬에 딱 저, 젖으면 눈동자가 풀리면서 사람이 약간 멍한 느낌, 이제 정말
음, 음.
음.
출산이 되겠구나 이런 느낌의 산모 형태로 변하잖아. 근데 이 변할 때 엄마 호르몬이 그 엔돌핀이 분비가 되면 그 분비된 호르몬이 아기한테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제 무통을 맞으면 엄마가 전혀 아프질 않으니까
음.
음.
엔돌핀이라는 호르몬 자체가 분비가 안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물, 무통만 딱 꽂아도 이렇게 심호흡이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
힘들어서.
그러니까
이번에 그 내가 아는 분이 어떻게 알게 된 분이 아기를 낳으러 간다고 하는데 그분이 나한테 아기 낳고 나서 한 얘기가 자기 무통을 했대요. 근데 그 너무 아파서 무통을 했는데 사실 그래서 이렇게 공포심이 문제인 거야.
음, 맞아.
공포심이. 그래서 아프, 아플까봐 무통을 했다는 거야. 아플까봐.
어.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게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일반 병원에서 났는데 나중에 무통을 뗐는데 이게 너무 오래 간 거야.
음.
힘주기를 해야 되는 단계인데 아무 느낌이 없으니까 힘주기가 안 돼서 나중에는 아기를 그거를 무통으로 백큐브를
못 줘. 백큐브로.
백으로.
했대요. 뽑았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아기가 너무 몸이 안 좋고 그런 상황이 있었고 자기는 아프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좀 후회가 된다고. 그래서 아기가 너무 힘들어서 계속 젖도 못 물고 막 그런 상황이었대요. 자기만 자기는 안 아팠지만. 그래서 물론 애, 무통은 낳고서도 맞고서도 되게 잘 낳고 그러면 우리 난 다 잘했는데 이런 사람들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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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있어. 그렇긴 하지만 또 우리가 어떤 그 안 좋은 케이스라든지 가능성을 보고 병원 가는 거잖아요. 어떤 그런 확률적으로.
음.
그럼 나는 그것도 무통의 늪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아플까봐 무통을 맞춰서 나중에는 이제
어.
무서우니까.
결과적으로 힘주기가 안 된 거야. 무통이 너무 오래 간 거래요. 떼고 나서도.
음.
근데 그런 사람 되게 많던데?
그런 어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
음.
그러니까 아까 방우리 조사님 얘기한 것처럼 칠, 팔 센티미터쯤 되면은 무통을 끄고, 그러니까 안 주는 거잖아요. 그 타이밍에서는 안 주, 다 안 열렸지만 안 주는 거죠.
음. 근데 안 줘야 되는데 그걸 달라고 한다니까.
열리면 달라고 하잖아.
한번 그래서 늪이라니까.
그러면 힘을 못 준대요.
맞아. 힘도 못 주고.
그 논문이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통만 한 아이들이 엄마와의 그 첫 접촉하고 모유수유 시간까지 그 시간이 더 길다는 어, 논문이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잖아.
음.
안 흘러
왜 길어?
약에 취했으니까.
아기가 약에 이제 취해가지고 다시 이게 딱 오는
취해 있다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어.
그래.
반사하고 하는 이런 느낌까지 오는 이렇게 서킹하는 반사가.
그래.